여러분 안녕하세요. 큰별부동산TV 공인중개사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산청군 차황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동쪽 아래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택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남 산청군 차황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 보고 계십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방향이 주택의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남쪽 아래쪽 마당과 텃밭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컷을 보시면 현재 표시되고 있는 방향이 주택의 남동쪽이 되겠습니다. 남동쪽에 진입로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표시되고 있는 부속토지 경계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남동쪽 아래쪽으로 산에서 내려오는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컷을 보시면 현재 표시되고 있는 방향이 주택의 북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북쪽 방향에도 넓은 텃밭을 가꾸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남동쪽 아래쪽으로 정자도 설치를 해 두셨고요. 그 위쪽으로 황토방도 설치를 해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컷을 보시면 현재 표시되고 있는 방향이 주택의 남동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산, 물, 공기가 좋은 곳이라 주변에 주택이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청정지역에서 계곡 앞 정원과 텃밭 가꾸며 전원생활 하실 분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상남도 산청군 차황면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그럼 잠시 후 매물 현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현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575번 경상남도 산청군 차황면 장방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지목은 대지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234.4평, 건축물 연면적은 30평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2015년 2월에 준공이 완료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상 위치는 농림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주택의 남쪽과 북쪽에 텃밭을 가꾸고 있고 넓은 창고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주택이 본체동과 황토방동으로 나눠져 있고 남동쪽 마당에 정자도 설치를 하여 두었습니다. 주택의 남동쪽 아래로 인근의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사시사철 흐르고 있습니다. 주택의 매매 가격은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 현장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산청군 차황면에 위치한 제 주택 매물 소개드리려고 이곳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주택 매물 오늘 소개드릴 텐데요. 주택 매물 설명드리기 전에 주택 주변 조금 설명드리고 다시 주택 쪽으로 이동해서 주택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주택에서 주택 바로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시원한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계곡물 앞쪽으로 이동을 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위쪽에 지금 영상 중앙 부분으로 위치하고 있는 산 속에서 지금 물이 내려오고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또 좌측 산에서도 지금 물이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이렇게 물의 양이 이렇게 많다고 하는데요. 평소에는 지금 이렇게 지금 물보다 훨씬 깨끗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의 수량보다 약 절반 정도는 항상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오늘 이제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이렇게 많은 양의 물이 산속에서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내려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1년 365일 내내 이렇게 물이 흐른다고 하니 이런 장점이 있는 오늘의 주택 매물 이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택의 남동쪽 아래쪽에서 이렇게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남쪽으로 영상을 통해서 주택의 남쪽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주택의 남쪽 산자락 전망도 아주 우수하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면 오늘의 주택 매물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주택 부속토지 경계부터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차량으로 진입하여 온 이제 길을 보고 계신데요. 지금 현재 이 길 안쪽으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주택의 남동쪽에 정원을 갖고 두었는데요. 정원 끝나는 지점부터 이렇게 현재 이 소나무 보이시죠? 소나무 안쪽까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토지의 남쪽 경계 부분이 되겠습니다. 소나무 안쪽까지 이제 남쪽 경계가 되겠고요. 이 우측에 이렇게 길이 넓은 포장도로가 접하여 있는데 이 부분은 오늘 소개드리는 부속토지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이 소나무와 좌측의 소나무와 우측에 지금 정원 그 안쪽으로 이제 경계가 되겠고요. 지금 소나무 안쪽 이렇게 텃밭을 가꾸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텃밭도 주택 부속토지에 이제 속하는 부분입니다. 텃밭도 이렇게 잘 가꾸고 계시고요. 그리고 오늘 주택의 남쪽 앞마당입니다. 넓은 마당. 이제 마당에 뭐 충분히 주차도 여러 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남동쪽으로 이렇게 또 정원을 잘 가꾸고 있는 그런 모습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앞마당 정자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정자를 설치를 해 둔 모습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곳 제가 이곳 정자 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리다 보면 이렇게 많은 양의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앞마당 쪽으로 이동을 하여 반대쪽 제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통원룸 형태의 건축물이 하나 또 옆쪽에 자리 잡고 있고요. 이곳은 이렇게 나무로 불을 때워서 이제 난방을 사용을 하고 있고, 이런 별도의 통원룸 구조의 건축물이 하나 있는 것을 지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었고, 그리고 지금 중앙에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두셨고요. 그리고 주택 뒤쪽에도 지금 창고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 뒤쪽 창고 공간도 안쪽에 한번 이렇게 확인을 지금 해봐 드렸고요. 그리고 다시 반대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이제 조금 전 제가 보여드렸던 정자 제 좌측으로 지금 이런 수도시설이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이곳 파이프에서 파이프 배관을 이제 산에서 계곡물이 내려오는 곳까지 배관을 연결을 해 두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계절 내내 이렇게 물이 흘러내려와서 이곳에 물이 받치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곳 지금은 아주 많은 양의 물이 이렇게 칼칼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이 물의 양 절반 정도는 항상 이렇게 물이 내려와서 이곳에 물이 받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도 참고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바람개비를 하나 설치를 해 두셨는데, 그냥 여기 주인분께서 이것은 그냥 설치를 해 두셨다고 하고요. 아래쪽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 한 번 더 이렇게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지, 부속 토지에 이제 제가 지금 동쪽 경계는 이렇게 지금 뭐 앞에 가꾸고 계신 정원이 끝나는 부분까지가 동쪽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지금 주택의 이제 제가 북쪽 방향으로 왔습니다. 주택의 북쪽 방향 이렇게 넓은 텃밭을 또 가꾸고 계시는 것을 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텃밭. 이곳이 제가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바로 반대편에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그 바로 북쪽으로 지금 아주 넓은 텃밭 그리고 텃밭 북쪽 경계 부분을 제가 부분으로 이동을 하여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토지 우측도 모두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의 부속 토지가 되겠고요. 좌측에 이 길을 사이로 좌측 땅도 오늘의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제가 조금 들어와 보면 이 석축 보이시죠? 석축 아래쪽에 수로가 있는데 수로로 이제 이 북쪽 경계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수로 안쪽까지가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 부속 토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곳 모두가 오늘 주택의 부속 토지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제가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산속에서 아주 많은 양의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제가 주택이 있는 주택 마당 쪽으로 이동을 하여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택의 이제 북쪽과 그리고 남쪽 부분에 텃밭을 이렇게 가꾸고 있고요. 그리고 주택의 동쪽으로 또 이쁘게 정원을 잘 가꿔 놓은 그런 오늘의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택 동쪽 테두리로 이렇게 나무와 꽃을 심어 둔 것을 지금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정자 우측으로도 이렇게 지금 나무와 꽃으로 이렇게 관리를 잘 하고 계신 모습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지금부터 오늘의 주택 본체 건물과 그리고 또 옆쪽에 있는 또 별채의 실내 영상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주택 내부로 이동을 하여 실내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주택 1층 입구로 이제 진입을 하였습니다. 주택 1층 우측 진입하여 들어오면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 설치를 해 주셨고요. 그리고 좌측으로 이렇게 중문을 설치를 해 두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주택 안쪽으로 이동하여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진입하자마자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과 그리고 우측으로 주방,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구조의 이제 주택 1층이 되겠습니다. 이곳 이제 거실과 주방 모두 이제 전체적인 면적은 약 9.7평의 이제 공간이 되겠고요. 제가 우측으로 돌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우측으로 바로 입구에서 우측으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화장실 시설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화장실 시설, 그리고 이렇게 좌측으로 이렇게 샤워기 설치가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화장실, 그리고 지금 우측에 주방 공간은 뒤쪽으로 이제 주방에서 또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 겸 이제 세탁실, 뭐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그런 이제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오면 주방과 그리고 넓은 거실이 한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남동쪽으로 이렇게 창도 아주 크고요. 그리고 앞마당과 그리고 계곡물이 흐르는 것을 바로 거실 공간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TV가 있는 뒤쪽, 이렇게 뒤쪽에도 뭐 전체적으로 다 창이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곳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방향이 주택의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남쪽과 남동쪽으로 이렇게 큰 창이 설치가 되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우측으로 지금 이제 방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주택의 1층 방입니다. 방이 되겠고, 이곳 이제 면적은 약 3.6평의 1층의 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주택의 1층은 거실 겸 주방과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뭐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 1층의 방 한 칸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다시 이제 외부로 이동을 하여 2층으로 제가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제 1층에서 나오면 바로 남동쪽으로 이렇게 시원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렇게 2층으로 올라와 보면 주택의 북쪽으로 이렇게 넓은 텃밭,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넓은 텃밭도 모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부속 토지가 되겠고요. 그 뒤쪽 아까 조금 전 보여드렸었는데 뒤쪽 산에서 시원한 계곡물이 아주 많이 흘러내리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이제 2층 공간이 되겠고요. 주택 2층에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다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다 보면 정원도 잘 가꾸고 계시고 정자도 하나 설치를 해 두셨고, 그리고 남쪽으로 이렇게 탁 트인 산자락 전망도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잠시 후 보여드릴 별채 공간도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 2층 실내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2층 실내 공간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입구에 좌측에 이렇게 신발장 설치를 해 두셨고요. 그리고 바로 우측으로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곳은 2층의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2층 화장실 한번 확인을 해보았고요. 이제 2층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거실이 있습니다. 이제 남동쪽과 이제 남쪽으로 아주 큰 창 잘 설치가 되어져 있고, 그리고 지금 들어오자마자 이제 거실 겸 주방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입구에서 바로 우측으로 주방시설, 거실 겸 주방시설의 면적은 약 4.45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4.45평 정도가 되겠고, 지금 2층에서 바라본 앞쪽에 남동쪽의 계곡 흐르는 모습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남쪽으로 이렇게 전망이 우수하다는 것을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우측 첫 번째 방, 2층 첫 번째 방 안쪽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쪽 첫 번째 방의 면적은 약 2.75평입니다. 2.75평의 첫 번째 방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좌측으로 두 번째 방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 면적은 약 2.6평 정도의 두 번째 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거실 겸 주방이 있고, 그리고 방이 두 칸이 있는 그런 2층 건축물 2층의 이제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입구에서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단 우선 2층 모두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다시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가서 주택 지금 좌측으로 있는 창고 공간 한번 확인을 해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1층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면 이제 아래쪽 마당 쪽으로 이동을 하여서 이제 북쪽 방향으로, 앞서 보여드렸던 북쪽의 이렇게 텃밭 옆쪽으로 주택 들어가는 입구, 그래서 우측으로 이렇게 창고 공간을 크게 만들어 두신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안쪽으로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창고 지금 이쪽에 제 기름 보일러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창고 공간, 아주 많은 물건들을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넓은 창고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부분까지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뒤쪽 부분까지 연결되어 있는 창고 공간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나와 보니 다시 쭉 앞서 보여드렸던 이제 별채와 주택 사이의 공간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곳 한 번 더 이 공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옆쪽에 이렇게 제 황토방 제가 한번 실내로 진입을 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문을 열고 진입을 해보면 이렇게 원룸 구조의, 통원룸 구조의 주방, 그리고 이 우측은 화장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아궁이에 불을 떼서 난방으로 사용하는 그런 황토방, 통원룸 구조의 황토방입니다. 이곳 면적은 약 5.25평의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런 황토방도 하나 있다는 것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주택과 그 옆쪽 창고, 부속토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제가 부가적인 설명 조금 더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본체 주택과 그리고 별채, 황토방 이렇게 나무로 불을 떼어서 난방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 중간 이곳 창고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과 그 뒤쪽에 또 창고도 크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 황토방 좌측으로 텃밭을 잘 가꾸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곳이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탁 트인 산자락 전망이 이제 남쪽, 주택의 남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남동쪽 아래쪽으로 이렇게 정원 잘 가꾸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자를 설치해 둔 모습, 제가 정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아래쪽 계곡물 흐르는 것을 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곳에 여름에 이곳에 앉아서 이렇게 뭐 식사를 하시거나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면은 아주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지금 아래쪽으로 지금 축대가 보이시는데 이 석축 안쪽으로가 오늘 소개드리는 이제 주택 부속토지 동쪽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전체적인 현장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제 주택 그 토지의 면적은 234.4평이고요. 그리고 건축물 면적은 이제 본체 주택은 약 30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황토방은 약 6평 정도의 건축물이 되겠고요. 이제 이곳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2015년 2월에 준공이 완료된 단독주택입니다. 경상남도 산청군 차황면에 위치한 이제 오늘의 이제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현장 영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발로 뛰는 큰별부동산TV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